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부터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에 대해서 설명을 합니다. 나는 누구인가? 어떤 사람인가? 예수님을 영접한 나는 어떤 사람으로 변화되었고 어떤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사람인가에 대한 강의입니다. 자아상, 여러분의 자아상 어떠세요? 나의 자아상, 사람들이 나에게 많이 한 얘기대로 나의 자아상을 삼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이 나를 보시는 대로 그것을 자아상 삼습니까? 정체성과 자아상, 아주 중요한 단어죠. 정체성이란 하나님이 보실 때 나입니다. 하나님이 생각하시는 나, 그것을 바로 나의 자아상으로 잡을 때 사람들의 평판, 수군댐, 또 내 업적, 잘 되고 못 되는 그 up and down에 요동하지 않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고 열매를 맺을 수 있지요. 17살 형들에게 팔려간 요셉의 자아상, 사람들이 자신에게 말하는 대로 자아상을 잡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보실 때 자신의 그 자아상, 하나님이 보실 때 요셉, 나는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꿈을 주신 사람이야. 하나님이 보실 때 나는 꿈이 있는 사람이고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형통한 사람이야. 하나님이 보실 때의 자신, 요 정체성을 자기의 자아성으로 삼았습니다. 그래서 13년간의 감옥살이, 오해와 억울함 속에서 총리, 이집트의 총리로 훈련되고 장성하게 성장해 나갔습니다. 환경, 억울함, 누명, 형들의 팔려간 상처, 이 쓴뿌리 관계없이 나는 나의 자아상은 하나님이 보실 때 내가 누구냐를 삼겠다. 바로 예수님의 사람이 그런 사람이죠. 나는 어떤 사람인가? 하나님 보실 때 나는 누구인가? 이 정체성을 나의 자아상의 근거로 삼으면 사람들이 나를 뭐라 그래도 괜찮습니다. 굳굳하게 흔들리지 않고 그리고 요동하지 않고 예수님의 생명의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사람이 됩니다. 오늘 그 첫 번째 시간이죠. 나는 본성이 바뀐 사람입니다. 아주 중요한, 너무 중요한 모든 것의 근본이 되는 강의입니다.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본성이 바뀐 사람입니다. 첫 번째로 본성이란 무엇일까요? 네이처, 영어로 네이처라고 하죠. 존재의 본래적인 고유한 특성입니다. 강아지는 짖지요. 왜 그럴까요? 강아지의 본성이 있어서 그래요. 꼬리를 치고 사람 보면 막 달려옵니다. 그런가 하면 호랑이는 엉 하고 육식동물 굉장히 무섭죠. 호랑이의 본성이 있어서 그렇습니다. 물고기는 어떻습니까? 예, 물 만난 고기죠. 물 안에 들어가면 정말 놀라운. 예. 그래서 물 바깥에서는 꼼짝도 못하는데 물에 들어가면 물개, 물고기. 예, 너무 놀라운 존재가 됩니다. 왜 그렇게 살까요? 본성 때문에 그렇습니다. 강아지, 호랑이, 물고기가 그런 특성을 나타내는 이유는 본성 때문이다. 그래서 한 가지 결론을 얻을 수 있는데, 본성이 다르면 삶의 특징과 열매가 다릅니다. 맞죠? 본성이 다르다는 것은 존재의 DNA가 다르고 그 DNA의 총합인 존재가 다르다. 그래서 삶의 특징과 열매가 당연히 다르죠. 성경에 존재를 바꾸는 두 가지 방법이 나옵니다. 구약은 이름을 바꾸어서 인생, 운명, 삶의 특징, 열매를 바꿉니다. 아브람, 사래, 하나님께서 믿음의 샘플로 이름을 바꾸시죠. 존재를 바꾸시는 거예요. 본성을 바꾸시면서 믿음의 사람의 특징과 열매와 운명으로 삼으실 때 이름을 바꾸셨습니다. 그것이 구약의 방법이죠. 아브라함이란 뜻은 큰 아버지, 성공한 남성이라는 뜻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드시고 또 생명을 주시고 통치권을 주셨을 때 그냥 사회적인 성공 그 정도로 하나님께서 만족하라고 우리를 만드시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기대는 자기의 영역, 자기의 지역, 한 가문을 일으키는 사람 정도가 아니고 열국, all nation, 만국을 다스리고 만물을 통치하라는 열국의 아버지. 그 이름이 바로 아브라함이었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믿음의 사람, 예수님의 사람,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열국의 아버지, 만물의 통치자이며 만국을 살릴 사람이라는 아브라함 이름으로 바꿔주십니다.
사래는 귀부인이었죠. 아브라함의 아내였습니다. 뭐 귀부인 정도 되면 뭐 만족스러운 삶 아닌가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아니요, 만족스럽지 않았어요. 나는 너희를 그 정도의 기대로 만들지 않았다. 열국의 어미, 모든 만물을, 만국을, 많은 사람들을 살리는 그런 생명의 태를 가지고 있는 영적 어미가 되라. 그래서 이름을 사라로 바꿔주셨죠. 구약은 이름을 바꾸어 삶의 특징과 열매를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샘플이에요. 신약의 모형입니다. 신약은 그거보다 더 근본적으로 본성, 네이처를 바꿔요. 그래서 삶의 특징과 열매와 운명 그리고 인생 바꿉니다. 거듭남을 통해서 그러시죠. 예, 그래서 두 번째, 예수님을 영접하기 전에 인간의 본성이 어떤가를 알아보는 게 중요합니다. Sinful nature, 죄로 타락하여 부패한 죄인의 본성입니다. 사람들은 죄를 지어서 감옥에 가면 죄인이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죄를 지어서 죄인이 아니고 죄인의 본성이 있어서 죄를 짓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2장 1절에 sinful nature, 죄인의 본성을 가지고 있는 사람의 상태와 특징과 결국을 설명합니다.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하나님이 살리시고, 2장 1절, 인간의 상태, sinful nature, 죄인의 본성을 가지고 태어난, 육체적으로 태어난 모든 사람은 허물과 죄로 죽은 영적인 죽음의 존재라는 것을 성경은 선언하고 있고요. 죄인의 본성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특징이 세 가지라고 설명합니다. 첫 번째는 이 세상을 따르고, 두 번째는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세 번째는 육체의 욕심을 따라. 따르고 따랐으니 따라. 뭔가를 따라 살게 돼 있는 존재. 예전에는 하나님을 따르고 청종하며 살았는데 이제는 세상을 따라 삽니다. 세상이 기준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을 잡으려 하고, 무엇보다 세상이 나를 어떻게 여길까? 사람들이 나를 뭐라고 할까? 세상의 기준, 사람들의 기준, 사람들의 목소리, 이게 자신의 기준이에요. 그래서 계속 그것에 따르고 끌려 삽니다. 두 번째, 공중권세 잡은 자 마귀를 따랐으니, 세상을 통해서 우리를 조종하고 우리의 생각을 넣어주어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존재 마귀가 있다는 것. 그래서 그 생각에 속아서 내 생각 안에서 나온 거라 열심히 사는데 사실은 그것이 공중권세 잡은 자의 속임, 기만, 유혹, 정죄에 죽이는 일인 것을 모르고 삽니다. 열심히 따라 살죠. 또 세 번째는 육신을 따라 삽니다. 즉각적이고 당장 눈앞에 나를 위한 선택. 나는 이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어. 나는 이렇게 태어났거든. 이게 내가 기쁜 것이야. 나는 태어난 기질대로 살 수밖에 없어. 아니에요, 여러분. 죄된 본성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세상의 기준, 사람의 기준, 사람 눈에 앞에서, 그리고 마귀가 넣어준 생각을 따라서, 그리고 혼동스럽게, 그리고 기질대로 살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결국은 어떠한가? 본질상 진노의 자녀다. 영벌의 대상이 되는 심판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이게 성경의 선언이죠. 그러면 예수님을 믿은 이후에 인간의 본성은 어떻게 바뀌나를 알아보려면 예수님의 본성과 특징을 알아봐야 됩니다. 예수님은요, divine nature, 신의 본성이에요. 신성의 존재라고 얘기하죠. divine nature 때문에 그렇습니다. 로마서 1장 20절을 보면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져 알려졌나니, 예수님의 영원하신 능력, eternal power and 신성, divine nature, 신적 본성, 아니요, 그냥 신이에요. 신의 본성이 그가 만드신 모든 만물 안에 보여져서 알려졌기 때문에 예수님은 어떤 분인가? 신적 존재, 신이시다. 신의 본성을 가지고 계시다. 그런 뜻이고요. 빌립보서 2장 6절에 보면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그는 예수님이란 뜻이죠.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very nature God, 바로 그 하나님의 본성이라는 단어를 쓰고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과 동등하다. 그러나 동등하게 여기지 아니하시고 이 땅에 오셨다. 예수님의 본성과 특징, 하나님의 본성과 특징하고 같다. 결론입니다.
그래서요, 예수님을 믿은 이후에 인간의 본성이 어떻게 되나? 이게 중요합니다. 죄인의 본성, sinful nature에서 예수님의 신적 본성, divine nature로 바뀌게 됩니다. 하나님과 똑같은 divine nature, 신적 본성을 가지신 예수님이 우리 안에 똑같이 들어오셔서 그래서 우리도 하나님과 똑같은 동일한 본질의 예수님 우리 안에 들어오시는 겁니다. 베드로후서 1장 3절에 그 설명이 있습니다. 그의 신기한 능력으로 divine power예요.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이는 자기의 영광과 덕으로서 우리를 부르신 이를 알므로 말미암음이라. 예수님의 신적 능력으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 신적 생명, 그리고 경건에 속한 모든 것, godly라는 하나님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신 분이 예수님이죠. 이는 자기의 덕과 영광으로서 우리를 부르신 이를 알므로 말미암음이라. 개역개정이 좀 어렵게 번역이 되었는데요. 현대인의 성경을 보면 우리를 부르신 분을 우리가 알게 될 때 얻어지는 것이다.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는데요. 우리가 그분을 알 때 얻어지는 것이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예수님 공부를 열심히 정확하게 할수록 내가 어떤 사람이고 어떻게 변화되었고 무엇을 가졌는가 알 수 있습니다. 더 중요한 본질적인 단어가 4절에 나오죠. 이로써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정욕 때문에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셨느니라. 베드로는요, 여기서 divine nature, 예수님의 신적 본성에 우리가 참여하게 된 이유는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시기 때문이라고 설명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 안에 들어오면요, 예수님의 본성이 우리 안에 들어와서 신적 본성, 신성한 본성에 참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유교적인 우리나라는 예수님의 본성이 들어온다는 단어를 차마 쓸 수가 없어서 성품이라는 후천적인 단어를 썼는데 원래 단어는 네이처, 본성이죠.
예수님을 영접한 이후에 인간의 본성은 변했다. 이게 너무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나는 예수님의 성품과 능력을 나타낼 수 있다. 여러분, 요거를 믿는 거예요. 요한복음 14장 12절에 예수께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내가 한 일을 할 것이요 그보다 큰 일도 하리라. 저는 그게 어떻게 가능한가? 굉장한 많은 질문을 했습니다. 그렇다고 예수님이 진실로 진실로 말씀하시는 단어를 넣으면서 거짓을 말하실 수도 없고 거짓을 말할 이유도 없으시죠. 그 가능한 이유가 바로 예수님의 신적 본성이 우리 안에 들어와서 divine nature, 예수님의 네이처가 예수님의 캐릭터와 예수님의 capacity, 예수님의 성품과 능력을 나타낼 수 있는 존재로 우리가 본성이 바뀐 사람이다. 여러분, 이것을 힘껏 선포하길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 안에 영으로 들어오신 예수님이 우리의 마음, 생각, 입술의 선포를 통하여 나타나시는 겁니다. 영혼, 육에 대한 설명은 나중에 또 드릴게요. 인간의 구성에 대해서, 영적 원리에 대해서, 하나님 일하시는 방법에 대해서, 영혼 몸에 대해서 나중에 또 설명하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인간의 본성이 변하는가? 거듭나야 돼요. Born again. 니고데모라는 신학자에게 예수님께서 내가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고 들어갈 수 없고 일을 할 수도 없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라 니고데모에게 말씀하셨죠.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다. 육신으로 태어난 것은 육신이요, 그리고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는 것은 생명의 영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물과 성령, 그리고 요한일서에는 피로서 물과 성령과 피라고 얘기를 하죠. 예수님이 나와 함께 물 안에 들어갔다. 나는 죽었다. 그래서 예수님과 함께 부활했다. 그 성령이 내 안에 들어오셔서 이제 예수님의 영의 사람이 되었다. 그런 뜻이 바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났다. 그런 뜻입니다. 요한복음 3장 5절 기억해야 합니다. 또 같은 뜻이에요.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구원받을 믿음, 바로 거듭남입니다.
십자가에서 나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한 구원자의 역할을 하신 예수님을 내 인생의 주인, 주권자로 영접할 때 여러분 거듭나는 거예요. 그때 성령, 고린도전서 12장 3절에 성령께서 내 안에 내주하시는 것이죠. 또 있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 하나님의 자녀 되는 것, 예수의 이름, 그 예수님의 본성과 사역을 믿어 하나님의 자녀 되는 영접을 할 때 거듭나는 거예요. 또 있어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예수님과 함께 죽었었다. 언제요? 2000년 전에. 누가 죽은 거예요? Sinful nature, 죄인의 본성을 가지고 나를 다스리고 세상을 따라 살고 마귀를 따라 살고 육신을 따라 살게 하는 그 옛사람, 옛본성, 그 옛 자아가 십자가에 죽었다. 함께 못 박혀서 완전히 죽어서 살아날지 못한다. 그리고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중요한 단어죠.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예수님의 본성, divine nature, 예수님 신적 본성을 가지고 계신 예수님이 내 안에 산다. 그리고 그분과 함께 내가 연합되어 주와 합한 자는 한 영이라. 예, 여러분, 내 안에 신의 본성, 신이, 그래서 내 영도 그 신적 본성과 한 영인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본성이 바뀌어서 새롭게 거듭났다. 십자가와 부활이에요. 너무도 중요합니다. 너무도 중요해요. 그래서 모든 성도가 나는 십자가에 못 박혔다, 나는 죽어야 되는 존재이다라는 것을 절감하고 십자가에 못 박혔음을 감사 감격하고 부활하신 예수님이 다스리도록 하는 게요, 본성이 바뀌는 핵심입니다. 로마서 6장 4절에 그게 또 정확히 기록되어 있어요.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다. 이미 죽어서 정리된 거예요. 옛사람, sinful nature, 본성, 옛 본성 죽은 겁니다. 이는 아버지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부활한 거예요. 새 생명, 예수님의 신적 생명, 조에의 생명입니다. 2강에서 설명할 거예요. 신적 생명, 영원한 생명을 받은 나로 새롭게 본성이 바뀌어서 태어난 사람.
어떻게 하면 거듭나는가요? 한마디로 얘기할게요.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서 옛사람, 옛 본성, 죄인의 본성, 그 존재 기질 따라 살고 상처 따라 살고 사람의 그런 얘기에 따라 왔다 갔다 따라 살고 귀신의 마귀의 속임에 그리고 상처의 쓴뿌리에 그 존재는 죽었다. 죽었다! 여러분 선포합니다. 그리고 나는 예수님의 본성을 가진 신적 본성을 가진 사람으로 태어났다. 선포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은 아니에요. 우린 신은 아닙니다. 그런데 신의 본성이 우리의 영과 한 영이 되어서 우리가 새롭게 태어난 거여서 매일매일 하나님의 하루를 살 수 있습니다. 신의 일부분의 삶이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얼마나 놀라워요. 그래서요, 계속 선포해요. 나는 옛사람 아니다. 본성이 바뀌었다. 나는 이제 기질대로 살지 않았다. 네이처, 본성이 바뀌면 당연히 기질도 바뀐다. 목사님, 기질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거 아닌가요? 맞죠? 부모의 DNA를 통해서 기질도 결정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지만 모든 사람이 죄 아래 태어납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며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죠. 죄 아래 태어나서 하나님과의 공유적 속성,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르치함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 온유도 굴절된 자기 집중적 성품으로 태어나죠. 그래서 사랑이 완전한 이기적인 사랑이에요. 기질도 마찬가지입니다. 기질이 있지만 굴절돼서 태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기질대로 살 수밖에 없나 보다. 관계없습니다. 그게 죽은 거예요. 본성이 죽었으면 기질도 죽었습니다. 여러분, 이제 이렇게 선포하는 거예요. 나는 예수님의 기질대로 새롭게 태어났다. 얼마나 감사해요. 캐릭터는요, 기질 플러스 횟수예요. 기질의 횟수가 더해지면 성품 캐릭터가 만들어집니다. 나는 예수님의 기질로 태어났어, 새롭게. 그리고 예수님 원하신 걸 선택할 거야. 그럼 습관, 캐릭터가 되는 거야. 그래서 나는 예수님의 성품과 능력이 나타나는 사람이 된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여러분, 오늘도 힘껏 나는 본성이 바뀐 사람이야 선포합니다. 첫 번째, 나의 옛 본성 십자가에서 예수님과 함께 죽었습니다. 여러분, 힘껏 선포하십시오. 나는 부활하신 예수님의 신적 본성으로 거듭났다. 너무 중요한 이거요. 너무 중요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내 안에 산다 뿐만 아니고요. 그 부활하신 예수님의 영과 나는 한 영이라 그 신적 본성으로 태어났다. 본성이 바뀌었다. 감격스럽습니다. 그래서 첫 강의 때 얘기했어요. 본성이 달라지면 삶의 열매와 특징도 달라집니까? 인생이 달라져요. 그래서요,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인간의 존재와 운명, 인생 모든 게 달라집니다. 저와 여러분요, 예수님을 정말 영접했다면 반드시 달라져요.
반드시 달라져요. 그래서 여러분 선포합니다. 네 번째, 나의 삶의 모습과 열매는 반드시 달라질 것입니다. 나의 삶의 모습과 열매는 반드시 달라질 것입니다. 어디서 이런 근거가 생겨요? 말씀에서 생겨요. 예수님이 하신 사역 본질에서 믿음으로 선포할 때 생깁니다. 말이 죽고 사는 것이 혀에 달려있으니 혀의 권세, 혀를 쓰기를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으리라. 여러분, 예수님이 하신 일들을 선포하면서 예수님의 본성이 나타나는 예수님의 열매를 먹도록 그 입을 선포하십시오. 그래서 나는 세상을 따라 살았고 사람들의 생각이 내 모든 것의 근본이었는데 아니에요. 사람도 내 기분도 세상의 기준이 아니라 난 이제 하나님께 집중하고 하나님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을 할 것이다. 그리고 나는 마귀가 주는 거짓 생각을 거절할 것이다. 할렐루야. 생각을 넣는 존재가 있어요. 요한복음 13장 2절에 마귀가 벌써 가롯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 생각을 넣었더라. 그래서 그 생각을 붙잡고 예수를 팔고 저주의 인생을 삽니다. 창세기 3장 5절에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마귀가 생각을 넣어주는데요. 마귀의 특징은요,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는 그런 특징, 거짓의 아비입니다. 그래서 마귀가 주는 생각, 내 안에서 나온 생각인 줄 알고 해요. 근데요, 여러분, 예수님께 집중하고 본성이 달라졌다 생각하고요. 그리고 말씀을 기준 삼으면 마귀 생각을 분별할 수 있어요. 그거 이제 너희들 날 속일 수 없다. 거짓을 이길 수 있는 진리가 내 안에 있다. 선포하길 바랍니다. 선포기도 일곱 번째, 나는 기질, 과거의 경험, 상처, 현재 상황대로 살지 않습니다. 그것은 이미 죽었습니다. 그 존재는 죽었습니다. 나는 예수님의 기질로 태어나서 예수님이 원하시는 것을 순종할 때 예수님이 원하시는 습관과 캐릭터와 열매가 나타난 존재입니다. 할렐루야. 나는 예수님의 성품과 능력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 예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거예요. 왜요? 내 안에 하나님과 똑같은 본성을 가진 예수님이 나의 주권자가 되셔서 나를 다스리십니다. 여러분, 아무리 강조해도 중요하지 않아요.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나는 알아갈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이거 정말 100번 선포합니다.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선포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영 안에 주신 모든 것이 나의 인격, 마음을 통해서 선포하며 물리적인 사실과 현실로 나타나도록 내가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 안에 예수님의 신적 본성이 일하는 것을 볼 것입니다. 여러분, 나는 본성이 바뀐 사람입니다. 과거에 그리고 현재 보이는 대로 그리고 한계에 갇혀 사는 사람이 아니고 예수님의 본성, 신적 본성, 그래서 예수님의 하루를 살 수 있습니다. 성품과 예수님의 능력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